Ho, ho, ho! Merry Christmas!
친구들 안녕! 오늘도 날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큐티에 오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와! 큐티 친구들 주말 동안 잘 보냈나요? 그리고 주일에 하나님 기쁘신 예배 올려드렸나요? 오늘부터 다시 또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과 데이트 시작해 볼까요? 먼저 예수님 기쁘신 찬양부터 드려요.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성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큐티하러 나왔습니다. 마음은 활짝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오늘 말씀이 가슴속에 새겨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12월 14일이에요. 오늘 큐티의 제목은 남은 날을 세어볼까요? 에요. 얼마나 남았는지 세어볼까요? 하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사님 따라 읽어볼까요? 시편 33편 20절 말씀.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기다립니다. 시편 33편 20절 말씀. 아멘. 네, 잘했어요. 여호와가 누구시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말씀 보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정말 얼굴을 이렇게 내미시듯이 내 마음에 말씀하시고 나와 만나주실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 한번 읽어볼게요. 레이첼과 메이의 그림을 보세요. 레이첼과 메이가 크리스마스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이렇게 달력을 뜯으며 세고 있어요. 어서 빨리 크리스마스가 오면 좋겠나 봐요. 친구들은 크리스마스까지 며칠이 남았는지 아세요? 우리는 그날이 오면 예수님 생일을 축하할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실 구세주, 구원자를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엄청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죠. 하지만 우리는 감사하며 기뻐하기 위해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왜요? 지금 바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내 마음속에. 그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내 마음속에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며 기도하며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새싹 친구들, 다가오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 잔치가 너무 기다려지지요. 반짝반짝 트리도 꾸미고 무슨 선물 받을까 기대도 되죠? 하지만 그러기 이전에 이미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봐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 귀 기울여 보세요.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하는 게 기쁘세요? 한번 물어도 보시고요. 예수님 생일이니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걸 더 많이 해보자고요. 알았죠? 그럼 좋은 하루 보내요.